네, 안녕하세요. Paint School입니다. 오늘은 음, 스테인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근데 두 가지 종류로 발라보려고 해요. 한, 처음에는 하나는 붓으로 어, 바르고요. 하나는 이제 스펀지로 발라볼 겁니다. 이 붓과 스펀지는 서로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요. 붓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인을 많이 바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두껍게 올라가고요. 어, 이 스펀지 같은 경우는 이 스테인을 굉장히 얇게 바르기 때문에 색이 좀 연합니다. 대신 어, 굉장히 고르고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붓 같은 경우는 두껍게 바르다 보니까 나중에 붓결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좀 바르다 보면 붓결이 생길 수 있어서 그 차이를 한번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그래서 얼마나 퀄리티를 좋게 하냐, 그 어떤 작업 환경에 따라서 뭐 좀 뭐 이렇게 붓으로 해서 빨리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어, 스펀지처럼 디테일하게 스펀지를 발라서 디테일하게 좀 마감을 잡으셔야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자작합판 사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사 밀리미터짜리에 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먼지를 좀 털어내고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은 붓으로, 한쪽은 스펀지로 그렇게 칠을 해 볼 겁니다. 음, 그래서 좋은 면에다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이쪽 면에다가 바르고, 네. 어, 이쪽, 이쪽 면에 발라보겠습니다. 자, 바른 곳과 안 바른 곳의 차이를 보기 위해서 어, 일단 마스킹으로 좀 이렇게 음, 표시 내주게, 한쪽은 이제 안 바르게, 예, 이렇게 좀 가려 가지고 나중에 이걸 떼서 바른 쪽과 안 바른 쪽 비교를 좀 해보고요. 음. 이렇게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요, 요 종이, 종이 테이프, 요걸 마스킹이라고 합니다. 마스킹. 마스킹 테이프라고 그러고요. 여기 비닐이 달려 있는 게 있어요. 그거 이제 커버링 테이프라고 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요 부분이 잘못하면 이렇게 스테인이나 페인트가 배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좀 꽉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꽉 눌러서 요 부분에 배어 들어가지 않게, 네. 음, 눌러주고요. 어, 발라볼 색상은 벚나무 색상, 본덱스 수성 스테인 벚나무 색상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먼저 어, 붓을 이용해서 한번 발라보고요. 그 전에 어, 사포를 가지고요, 어, 면을 살짝 닦아주면 좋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면이 괜찮기 때문에 뭐 굵은 걸로 할 필요 없고 뭐 한 삼백이십 방이나 뭐 한 사백 방 정도, 네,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스테인 하기 전에 사포질을 살짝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건 이제 테스트용이니까 그렇게 뭐 세게 하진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셨다면 이제 분진이 있을 거잖아요. 뭐 물티슈 같은 걸로 닦아내 주세요. 아, 수성이니까 이제 물티슈를 써도 되는 거죠. 유성을 바를 거면 물티슈를 쓰면 안 되겠죠. 네. 그 붓이나 뭐 스펀지 같은 걸 털어내야겠죠. 깨끗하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 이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먼저 붓을 이용해서 음. 자, 붓을 이용해서 한번, 예, 고르게 음, 빨리 이렇게 결대로 빨리 지나가 줘야 됩니다. 이게 빨리 굳으니까 빨리빨리 지나가 줘야 돼요. 어, 좀 많이 묻은 쪽을 갖고 와서 안 묻은 쪽으로 옮겨주는 거죠. 예, 이 작업을 빨리 해주셔야 돼요. 고르게, 고르게 펴바른다는 느낌으로, 예, 고르게 펴바르는 느낌으로, 어, 해주고, 마지막은 항상 결대로 닦아주고 안 묻은 곳을 꼼꼼하게 잘 발라주셔야 됩니다. 네, 어느 정도 뭐 균일하게 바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이제 말리고요. 자, 이거는 붓으로 한 겁니다. 붓으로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스펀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펀지를 할 때는 처음에는 비비듯이, 왜냐하면 이제 구석구석 침투가 되게 비비듯이 비비고요. 그렇죠? 비비듯이 이렇게 돌려서 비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닦아줍니다. 결대로. 그렇죠? 아, 훨씬 더 얇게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어차피 닦아줄 거기 때문에 어, 많은 스테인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어, 발라주시고, 경계 부분도 잘 발라주시고, 음, 뭉친 곳이 없어야 되죠. 예. 여기서는 색을, 어, 고르게 넣는 것도 넣는 거지만 일단 닦으면서 뭉치거나 뭐 이렇게 음, 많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 안 돼요. 결이 있으면 안 됩니다. 느낌이 그냥 깨끗하게 그냥 쭉 빨아먹게, 빨아먹는 느낌으로, 예, 힘을 좀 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벌써부터 색이 훨씬 더 연하죠. 네, 진하고. 이게 서로가 이제 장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좀 색을, 음, 좀 강하게 자기 색깔을 내고 싶으면 붓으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한 번에 이제 바르면서 좀 더 빨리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연하게 하면 여기에 말리고 또 바르면서 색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붓은 진해져 버리니까 연하게 하고 싶을 때는 붓을 쓰면은 어렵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닦아내는 게 아니라 그냥 얹어지는 거니까 아무래도, 어, 이 스펀지는 밀어 넣는 느낌이고 얘는, 어, 얹는 느낌이기 때문에 훨씬 더 두꺼워져요. 더 엷게 하고 싶다고 해서 붓을 더 세게 문질러도, 어, 어느 정도 이상으로 옅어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음, 이 붓털이 이렇게 꺾이니까, 그렇죠? 꺾이니까, 어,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하신다 그러면 스펀지를 이용하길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 스펀지로 어느 정도의 감각을 익힌 다음에 붓을 써보시면 그 느낌을 조금 컨트롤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이 정도 두께, 이 정도 느낌이면 되겠다. 아니면 스펀지로 해보니까 너무 엷어서 나는 붓으로 해야겠다. 이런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이라면 어, 엷게 나오면 그 위에 다시 덧바르면 되는데, 진하게 나오면 이건 뭐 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하시려면, 어, 이렇게 스펀지가 좋고요. 이 상태로 건조를 이십 분 정도 합니다. 이 quick drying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건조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quick drying 요 스테인을 바르고 나서 이십 분을 건조시키고 지금 색보다 더 진하게 해야 된다. 그럼 붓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가고요. 스펀지는 굉장히, 음, 얇게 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세네 번까지도 바릅니다. 예, 그래서 거의 그 느낌으로 보면요, 붓은 정말 잘했다고 봐도 나중에 보면 약간 붓결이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예, 약간의 붓결이 생깁니다. 그런데, 어, 지금은 이제 좀 덜 나는데 나중에 이제 많이 바르고 또 테스트 해볼게요. 이 스펀지는 거의 결이 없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닦아낸 거기 때문에, 예, 결이 생길 게 없죠. 예, 생길 결이라는 거는, 어, 이 스테인이 좀 많아서 이렇게 지나간 자국이 보이는 건데, 얘는 뭐 그 지나간 자국이 굉장히 얇잖아요. 닦여버리니까. 그래서 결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뒤에 한 번 더 칠을 해서, 어, 이 색깔이 얼마나 또 진해지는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